어찌 사람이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며 보이지 않는 것을 우리가 알겠습니까? 그저 아브라함처럼 갈 바를 알지 못하고 아무것도 모르지만 하나님을 그저 잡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에 이제는 복종하는 것, 원수까지 사랑하라 하였으므로 이제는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라 하면 그저 사명을 완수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실 때까지 전하는 그것입니다. 전하지 아니하면 없는 것이요, 전하지 아니한 자는 그저 땅의 심판 안으로 이미 자기 스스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심판을 자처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지만 믿고 나아가는 자에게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입니다. 반드시 온전히 우리는 순종하는 것, 믿음은 그저 순종밖에 없습니다. 명령을 지키는 것, 말씀을 지키며 우리가 인내하는 것, 그것밖에 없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순종함과 그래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 이걸로 우리가 구원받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예수 그리스도의 피뿌림을 얻는 것, 그리하여 그 사랑 안에서 우리 마음이 녹아지는 것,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인 것입니다. 피뿌림은 사랑이요, 온전한 찢기심은 우리를 위한 사랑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사랑입니다. 십자가는 신비주의가 아닙니다. 십자가의 피로 죄가 사해진다고 하니까 그저 죄가 사해지는 줄 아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순종 안 하고 무슨 죄가 사해집니까? 원수까지 사랑해야지 죄가 사해지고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여호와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해야지 죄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분부하신 모든 말씀을 가르쳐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님과 함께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도 하늘의 모든 것을, 즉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복음을 증언하는 것을 마쳐야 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 사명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모르는 것이요, 아무것도 행하지 않는 믿음은 아무것도 믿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심판을 믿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이 땅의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두렵고 떨림이 들지 않아서 지키지 않습니다. 믿음은 지키는 것입니다. 천국은 지키는 것입니다. 천국의 법을 지키는 자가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땅의 법을 지키는 자는 땅으로 가는 것입니다. 땅의 법이 뭐이겠습니까? 그저 보이는 것, 이 땅에 먹고 싶은 것, 갖고 싶은 것, 바로 누리고 싶은 것, 바로 그것인 것입니다. 그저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살고 싶은 것, 그것이 바로 탐심이고 교만이고 그것으로 죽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생존하는 것이 모든 인류의 목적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보이는 것, 그것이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사는 것. 그리하여 사탄이 가장 원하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서 살아라. 선악과를 날마다 따먹어라. 그래야 영광 받으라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그래서 왕의 자리에 오르면 그 권력에 취해서 전쟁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하나님 자리에 올라앉으려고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반드시 받으면 핏뿌림 안에 우리의 마음이 녹아져서 우리의 마음이 진실로 순종의 이 거룩함, 이 거룩함 안에 들어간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택하시고 십자가를 세우신 것과 같이 십자가의 그 능력이 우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의 능력은 은혜와 평강, 은혜와 평강 안에 영원히 거하는 것. 그리하여 진실로 성령께서 우리 마음에 오사 감동되어서 우리도 따라가게 하시고 우리도 그 좁은 길을 가게 하시며 모든 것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이 뭔지도 모르고 무슨 복이 있겠습니까? 축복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우리 옷이 더럽히지 아니하며 그리하여 말씀을 우리가 지킬 수 있으며 행할 수 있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진실로 새 옷을 입혀주는 것입니다. 그래 우리의 생각이 바뀌어져서 우리는 바로 그리스도 이름으로 인을 치는 것입니다. 우리 생각이 그리스도로 바뀌면 우리 이마는 오직 하늘의 온전하심으로 생명으로 기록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이 바꿔지는 것, 이것이 바로 생명책에 기록되는 순간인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우리 생각이 다 바꿔버려야 됩니다. 100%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편으로 완전히 바꿔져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완전함은 거기에 있습니다. 사람이 뭐를 알겠습니까? 천국을 어찌 우리가 보고 잡겠습니까?
모르면서 잡는 것입니다. 모르면서 선택하고, 모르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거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모르면서 온전한 믿음을 구하고, 모르면서 하나님의 축복을 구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뭘 알겠습니까? 다 알고 다 만져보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려고 하는 사람들은 절대로 믿지 못합니다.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믿음은 알지 못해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무슨 말인지도 모르고 그러지만 본토 친척 집을 떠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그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살기 좋고 이 땅에서 천년만년 살 수 있는 식량이 있고 그 영광이 있고 좋은 사람들이 있고 그곳을 어찌 떠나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좋은 곳을 왜 버리라고 하십니까? 왜 알지 못하는 곳으로 가게 하십니까? 늘 이렇게 따지는 것입니다. 나이가 100세인데 어찌 자식을 갖겠습니까? 늘 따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복이 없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의 믿음은 진정으로 진정으로 믿음인 것입니다. 아브라함께서는 그 노아의 믿음이 셈에게 전달되고 셈의 믿음이 아브라함에게 전달된 것입니다. 물의 심판을 기억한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면 물의 심판이 있었고, 또 아브라함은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을 직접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능력을 반드시 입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야 살지 않겠습니까? 아브라함의 믿음은 진정으로 진정으로 온전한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벌하신다는 것을 아브라함은 알고 있는 것입니다. 물의 심판의 그 무서움을 노아는 그리고 셈과 함과 야벳은 다 안 것입니다. 살려달라고 하는 사람들, 물에 빠져서 허우적거린 사람들, 그 소리를 다 들었습니다. 살기 위해서 아우성치는 그 사람들의 소리를 다 들은 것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심판은 참으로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야 그 노아의 그 복음의 이야기가 아브라함의 믿음 속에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께서 이삭을 바치지 않았다면 십자가는 없습니다. 그리하여 우리는 정말 절망 아니겠습니까? 십자가가 없으면 얼마나 절망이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그래서 병만 고치고 귀신만 쫓아내고 잘 있어라고 십자가 지지 않고 하늘로 올라가 버렸으면 우리는 무엇으로 진실을 알고 무엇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무엇으로 천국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겠습니까? 십자가가 있으므로 믿음이 생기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토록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온전한 길로 인도해 주시라는 그 확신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걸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이라고 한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 예수 그리스도의 신앙, 하나님에 대한 은혜의 복음, 우리가 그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 증거하는 일을 반드시 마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께서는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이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여기에 믿음이 있습니다. 이 아브라함의 믿음이 바로 사도 바울에게서 나타나는 것입니다. 조금도 하나님의 이 명령을 지키는 일을 완전하게 하기 위해서 생명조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고 그저 전진하는 것입니다. 그저 전진하는 것. 조금도 후퇴하지 않는 것입니다. 조금도. 아브라함처럼 그저 이삭을 바치는 것입니다. 온전한 순종에 온전한 축복이 있는 것입니다. 다니엘도 온전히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자굴에도 들어가고 모든 것을 하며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을 세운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입니다. 요셉도 그러한 온전한 경외를 드리고 다윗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욥도 그렇게 살았습니다. 구약에서도 십자가가 없는데도 진실로 그들은 하나님 믿어서 그저 땅의 축복을 받고자 사는 것이 아니요 하나님을 경외한 것입니다. 온전한 순종, 명령을 지킨 것입니다. 반드시 물의 심판이 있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심판이 있었던 것입니다. 두렵고 떨림이 들어가야지 믿음이고 두렵지 아니하면 말씀을 어찌 지키겠습니까? 하나님의 무서움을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만 알면 아무것도 없는 것입니다. 어떻게 지키겠습니까? 반드시 두렵고 떨림으로 근신하여 깨어서 기도해야지, 성령께서 오셔야지 우리가 지킬 수 있고, 하나님의 기쁘심, 하나님의 놀라우심, 그 사랑 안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 사랑 맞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심판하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리하여 사랑만 알면 온전한 경외를 드릴 수 없는 것입니다. 경외란 것은 목숨을 하나님께 드리고 다 맡겨드리고 하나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가라 하면 가고, 멈춰라 하면 멈추고, 서라 하면 서는 것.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반드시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갈 바를 알지 못하지만 오늘도 새벽을 깨우고 아무것도 알지 못하지만 오늘도 복음을 전하고 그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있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는 것이 축복 중에 축복인 것입니다. 그 복 안에 영원하시기 바랍니다. 믿음이 있어야지 복이 있지 않겠습니까? 없는 믿음으로 나아가면 반드시 심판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아버지 하나님을 찬송하리로다. 그의 많으신 긍휼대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게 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 소망이 있게 하시며 오직 거듭나게 하시는 것, 그리하여 우리가 생명되고 산 소망이 되고 그리하여 천국의 꿈으로 날마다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천국의 꿈으로 오직 하나님께서 주실 그 상금으로 우리가 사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리하여 거듭난 자들이 달려갔던 그 표대, 우리도 잡으러 달려가는 것입니다. 우리도 그 선한 싸움을 싸우러 날마다 우리가 가야 될 길 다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바로 믿음을 지키는 것입니다. 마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의 이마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 새겨지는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하나님의 기쁨이 우리 안에 넘쳐야 된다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버지께서 주신 그 긍휼함으로 우리의 마음이 전심으로 긍휼함으로 가득 차야 됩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긍휼함으로 그 사랑으로 가득 차면 우리에게 2달란트, 5달란트 산 소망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도 등잔에 기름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첫사랑의 기름이 우리에게도 참으로 넘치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는 것입니다. 긍휼함이란 온전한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 즉 하나님의 명령을 지킬 수 있는 그 믿음, 지키고 싶은 믿음, 지키고 싶은 그 마음이 들어가는 것, 심령이 가난한 것, 오직 의에 주리고 목마르게 되는 것, 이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살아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하나님께서 오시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오시면 하나님의 온전하신 말씀을 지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을 기름 붓듯 받으셨습니다. 그리하여 다 알았습니다. 그리하여 다 지켰습니다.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도 이제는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부인되면 진실로 진실로 우리 마음은 기쁘고 하나님을 향한 경외로, 하나님을 향한 그 사랑으로 우리는 가슴이 벅차오르는 것입니다. 가슴이 벅차고 날마다 감동되고 우리도 성령의 감동됨으로 지키고 싶은 것입니다. 말씀을 지키고 싶은 생각이 가득하고 그래요 이제는 복음을 전하는 그 생각으로 가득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 축복 안에 영원히 거하시기 바랍니다. 그것만 믿음인 것입니다. 아무거나 다 믿으면 믿음이겠습니까? 지옥으로 가는 믿음이 어찌 믿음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알지 못하고 그저 이 땅에서 먹을 거 마실 거 구하는 그 종교 생활은 저주인 것입니다. 기복은 저주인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온전히 사는 것만 믿음인 것입니다. 아브라함께서 세상 복 받으려고 하나님께 잘한 거 아닙니다. 그저 주신 이도 하나님이시요 거두신 이도 하나님이여라. 모든 것 아낌없이 하나님의 말씀에 그저 순종하고 복종하고 그저 사는 것이 참으로 가장 현명하고 가장 지혜롭고 가장 복받은 자인 것입니다. 그저 복종하십시오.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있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거듭나는 것, 이것이 바로 썩지 않는 것입니다. 온전한 꿈으로 사는 것, 이것이 바로 더럽히지 않는 것이요. 그리하여 전심전력하여 복음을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쇠하지 않는 유업, 하늘의 기업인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아들 삼는 것, 이것이 바로 구원의 역사요, 피할 바위요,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의 구원의 투구인 것입니다. 전신갑주의 옷을 반드시 얻어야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기도로 우리의 옷은 전신갑주요, 그리하여 탐심과 교만이 없어지고 우리의 온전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도 성령의 금을 주시고 진리로 싸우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자가 되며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 축복을 받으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를 기뻐하는 것, 날마다 영접하는 것, 그리하여 우리가 이제는 그 길로 행하는 것입니다. 새벽을 깨우는 길로 행하고 복음을 전하는 길로 행하고 온전히 모든 것을 안전케 하는 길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길에 늘 있으며 그리하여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모든 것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며 그리하여 생명의 말을 하는 자인 것입니다. 사망의 냄새가 없으며 날마다 생명의 향기로 믿음의 덕을 끼치는 자, 진실로 진실로 걸어가는 자인 것입니다. 천국을 걸어가야지 천국에 도달하지 않겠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한 달란트 받은 채로 그저 이 자리에 있으면 반드시 반드시 바깥 어두운 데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신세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아는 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진실로 진실로 우리도 다 알며 이제는 영과 진리가 우리 안에 가득한 거 아니겠습니까? 진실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진실로 진실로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우리는 오직 모든 것 다 맡기고 이제는 전부를 할 수 있는 자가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돌보시리라. 온전히 우리는 주께 맡기는 것입니다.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는 것. 하나님께 다 맡겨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참으로 큰 복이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온전히 구하면 행하시는 것입니다. 구하십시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 안에 오시는 것입니다. 구하면 주실 것이요 구하는 것은 다 받으리라. 온전히 우리는 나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않겠습니까? 열매를 많이 맺으면 내 제자가 되리라. 이기는 자는 내 아들이 되리라. 온전히 이겨야 되는 것입니다. 명령을 지키십시오. 어찌 선한 싸움을 하는 군대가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왕의 명령을 지키지 않고 무슨 군대이겠습니까? 천국의 군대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명령을 지키며 나아가는 온전한 자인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백마 타고 가시는 것입니다. 반드시 우리도 순종의 백마를 타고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 이제는 거룩한 싸움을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사나 죽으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나의 것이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의 것인 것입니다. 신랑께서 이미 신부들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아낌없이 다 베풀었습니다. 다 주고 다 그 사랑을 알게 하신 것입니다. 그러니 그 사랑을 알고 이제는 거룩한 신부의 반열에 속해서 우리도 진실로 진실로 믿음 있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저 명령에 순종하면, 그저 하나님의 말씀에 아멘하며 따라가면 우리도 신부가 됩니다. 축복의 신부, 가장 거룩한 이름, 그 성도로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성도만을 원하십니다. 반드시 성도를 원하십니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그래요. 우리가 반드시 점검되는 것입니다. 즉 온전한 믿음 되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 그 안에 살 길이 있고 천국의 사람들은 다 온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성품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정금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온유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능력은 그 순종함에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에게도 그 순종의 권능이 자리 잡아서 진실로 진실로 축복의 길, 푸른 초장의 길, 온유의 길을 반드시 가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물된 동산이 반드시 돼야 되는 것입니다. 날마다 일용할 양식을 나눠줄 수 있는 자가 반드시 돼야 되며, 거룩한 기도를 날마다 드리는 자가 돼야 되며, 진실로 진실로 깨어있는 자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이 땅에 온 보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보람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참으로 기쁘게 여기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온전히 잡고자 우리가 달려가면 성령께서 바로 조금도 지체하지 아니하고 우리에게 오시는 것입니다. 바로 성령 충만, 은혜 충만. 그래야 할 때 모든 땅에 성도를 충만하는 것입니다. 그 축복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보지 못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알 수도 없고 만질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함께 사는 것을 기도하면 알지 못하지만 그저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믿음인 것입니다. 알지 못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말씀을 온전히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분부하신 말씀을 지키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거룩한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기도를 하는 것입니다. 알지 못하지만 새벽을 깨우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잡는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그저 영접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할 때 축복이 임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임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렇게 바뀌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알지 못합니다. 우리도 아브라함처럼 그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전부를 할 수 있는 자로 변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할 수 있을 때 그 천국의 믿음이 우리 안에 오는 것입니다. 믿음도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요, 천국도 예수 그리스도고, 축복도 예수 그리스도고, 생명도 예수 그리스도고, 이 모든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리하여 이는 내 사랑하는 자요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오직 우리의 염려를 이제는 주께 맡기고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십니다.
우리의 고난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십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하나님께서 풀어주시고 모든 것으로 복되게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한 능력은 순종함에 있습니다. 천국은 순종 아니면 절대 갈 수 없습니다. 100% 순종, 사나 죽으나가 돼야 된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믿음의 결국은 축복을 받는 것입니다. 영혼의 구원을 반드시 받지 아니하면 우리의 영혼은 지옥으로 내려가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진정으로 두렵고 떨림이 들어서 온전한 삶, 진실한 삶, 온전한 기도를 드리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믿음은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마치는 것입니다. 온전히 우리가 구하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날마다 두드리고 찾고 구하십시오. 원하십시오. 예수 그리스도를 원하면 우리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아버지께서 우리 안에 오셔서 이 모든 것을 다 하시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반드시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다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 안에 우리가 거할 수 있습니다. 순종 안에 우리도 순종의 거룩한 배, 진정으로 축복의 배를 타고서 이제는 소원의 항구 반드시 반드시 진실로 진실로 살 수 있는 그 믿음의 항구에 우리가 도착해야 됩니다. 날마다 우리의 꿈은 그저 거기에 있고, 그래야 날마다 복음을 전하는 항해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멈춰 있으면 죽는 것입니다. 반드시 반드시 돛단배라도 타고 우리는 온전한 하나님에 대한 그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마쳐야 됩니다. 그것을 마치기 위해서는 우리의 목숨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는 그 믿음, 우리도 사도 바울처럼 거듭나는 그 믿음, 온전한 믿음, 우리도 그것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베드로처럼 반드시 다 가야 됩니다. 갈 길을 다 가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갈 길은 천국인 것입니다. 이 땅이 아닙니다. 이 땅을 우리는 보지 않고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바라며 우리는 진실로 진실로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영원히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 축복 안에 영원히 영원히 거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